아, 여러분 안녕. 잘 보이나? 응.
겨울의 적막과 불안을 피해 융단에
오늘은 큐씨와이 해볼 거예요. 아, 큐씨와이. 아, 이미. 아이고, 이미. 추석도 이제 마지막이에요. 오늘 연휴 마지막 날이에요.
섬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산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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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음을 좀 제대로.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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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아.
그래서 울릉도는 다양한 수산물의 성지기도 합니다.
어, 저기 뭐야. 아, 아. 추석도 오늘 마지막 날이에요. 마지막 연휴. 다 지나갔어요. 좋은 시절. 아, 아, 아. <clears throat> 발음 지적을 많이 받아가지고 발음을 좀 정확하게 하기로 했어요.
해산물을 허영만 씨는 주로 바위
아, 아. 이제 뭐 이거 하다 안 되면 유튜브로도 먹고 살아야지. 어? 그래서 이제 슬슬 연습하는 거예요. 아이, 아이, 맛있겠다. 어우, 전복 봐라, 저거. 어, 이거 많이 봤죠? 이거는 블랙이에요, 블랙. 남자의 블랙. 어? 크고 아름다운 블랙이에요.
사람 손이 잘 안 닿는 곳, 그런 데에 틈이
음, 이게, 이게 저기 비닐로 싸져 있고요. 근데 기분 나쁘게 상자가 이렇게 찌그러져 오냐? 어? 좋아요.
그래서 바위 틈을 정신없이 비집고 다니다 보면 나중엔 온몸이 몽둥이로 맞은 것처럼 아프답니다.
몽둥이로 맞은 것처럼 아프지, 그럼. 이렇게 올라봐요. 아, 블랙이에요, 블랙. 좋아요. 본체가 있고요. 알다시피 이 제품은 저기, 응? 블루투스 오 점 영까지 지원하는 제품이에요, 무려. 이건 내가 이제 저 쿠폰 신공으로 싸게 몇 개 샀거든요. 중고나라에 팔면은 이게 쏘쏘해요. 뭐야. 어?
외지인이 울릉도에 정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게 저기 중고나라에 팔면 쏘쏘래요. 근데 한 다섯 개 팔면 하나, 하나 값 남거든요.
온 이순남 씨.
근데 이거 내가 저기 샀더니 사재기를 했더니 이 개새끼들 가격을 다운시켰어요.
사는 법을
재고만 한 열, 열 개 쌓여있어요. 근데 뭐 어떻게 써야지 뭐. 다행인 거는 내가 또 이걸 잘 잊어먹어가지고 한 달에 한 가지씩 해먹어요.
생계를 위해
그래서 괜찮아요. 이어팁이 있고요.
그래서
어, 여기 또 있네. 이것도 충전 케이블도 있고, 이건 뭐 설명서 필요 없고. 자, 그러면 이어팁은 큰 걸로 하나 껴줄게요. 내가 어, 축구형이
까대비를 한 삶아 냉동실에 얼려 두었다가 필요할 때마다 꺼내 활용하면 언제나 맛있다.
귓구녕이 짝짝이에요. 나는 오른쪽 귓구녕이 더 커요. 그래서 이어팁을 한쪽은 큰 걸로 껴줘야 돼요. 음, 봅시다. 음, 좋아요. 이게 오른쪽이죠. 이게 아 오른쪽 어, 빼줘요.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음, 남자의 블랙이에요.
겨울은 아닌데 억지로 떠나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냥 한 덩어리도 안 남아 있는데요.
좋아요. 아이, 좋아요. 남자의 블랙이에요. 아이, 좋아요. 아이, 좋아요.
사람이 귀할수록 더 불안해지는 법.
나중에 썩어 쓰고 이제 나중에 남길게요. 후기. 여러분 안녕. 어? 안녕. 뭐야, 어디 갔어? 어.
이 동네는 산이 좋아, 산.